예, 후보자님 일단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 지금 위장전입이나 이게 아니면 뭐 이면계약서 제출 이게, 그러니까 집 사고 이게 실질적으로 후보자께서 하신 겁니까? 아니면 사모님께서 주로 하신 겁니까?
결국은 뭐 제가 한 것이죠.
책임.
뭐 그렇지만 뭐 저 일을 하니까 저희 처가 또 주로 했다고 봐야 되지만 그래도 뭐 제 이름으로 한 거니까 제가.
아니, 그러니까 후보자에 대해서 문제가 될 수밖에 없고 논란이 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저도 인사청문위원을 몇 번 하다 보니까 이게 우리 국회의원으로서 이게 철학적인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대체로 보면 집 사고 이런 행위들을 사모님들이 이제 배우자들이 많이 하는데, 이 배우자들이 했고 근데 나중에 이제 이게 정작 본인에게 문제되는 걸 어디까지 우리가 기준으로 삼고 이게 부적격 결정을 내려야 될지 사실은 그게 굉장히 고민스러워서 한번 여쭤봤던 거고요. 어쨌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틀에서는 이제 후보자 책임으로 귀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건 그렇습니다. 일단 파워포인트 한번 띄워보시죠. 이쪽 불 좀 꺼주십시오. 다음 페이지 쭉 한번 넘겨보세요. 예. 임종헌 지금 전 법원 행정처장 법원에 공소제기된 거 아시죠? 기소된 거 아시죠?
네.
공소장에서 좀 띄워저 일부만 좀 발췌를 해봤습니다. 전교조 법외노조 통보 사건과 관련된 공소장의 요지는 저렇습니다. 고용노동부의 재항고 이유서를 사실상 대필해서 청와대에 전달했고, 이 재항고 이유서는 청와대에서 고용노동부로 내려갔고, 고용노동부에서는 이 사실상 대필한, 그러니까 초안을 작성해줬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대법원이 초안을 작성해준 이 재항고 이유서가 그대로 대법원 재판부에 접수가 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대법원이 재판을 하고 있는 법원이 한쪽 당사자를 위해서 사실상 준비서면을 써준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후보자께서는 이제 대법관으로 취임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 상황에 대해서 법관의 한 사람으로서 뭐라고 얘기를 하시겠습니까? 하나 더 넘어가 볼까요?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죠. 박근혜 대통령이 아마 관련된 가면이 판매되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청와대에서 연락이 왔었던 모양입니다. 그랬더니 임종헌 처장이 행정처 기조실 심의관에게 청와대에서 검토를 요청한 사안이다. 온라인에서 판매 중인 박근혜 대통령 가면 판매를 중지시키기 위해서 판매자에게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부과할 수 있는 방안을 검토해 보고한 후 청와대에 제공하라 라는 지시를 임종헌 처장이 기획조정실 심의관 박머시기 머시기 분에게 지시를 했습니다. 저 보고서 작성돼서 청와대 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법관 스스로 저희 동료 법관께서 저렇게 한 거에 대해서는 늘 공정해야 될 뿐만 아니라 공정하게 보여야 되고.
아니 그냥 대법원이 좀 제가 좀 비꼬겠습니다. 대법원이 그냥 청와대 법무비서관실 하시죠.
네.
네?
네.
어떻습니까? 아니 대법원이라고 하지 말고 청와대 법무비서관실이라고 하시죠. 하나 더 넘겨보겠습니다. 하나 더 넘겨보겠습니다. 박채윤 특허 등록 무효 사건입니다. 박채윤이 누군지는 아십니까? 최순실 씨 또 박근혜 대통령께서 잘 가시던 성형외과 의사 김영재 의사 아마 처가 박채윤 씨일 겁니다. 박채윤이 운영하는 법인의 특허 분쟁 사건과 관련된 재판 진행 내역을 확인하라라는 지시를 임종헌 처장이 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사안 요약 문건을 제공을 했고 심지어는 박채윤의 상대방 측을 대리하고 있는 법무법인의 사건 수임 현황, 뭐 세무 관련 내역 이런 것까지 조사를 뭐 사건 수임 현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법원 행정처에서 파악을 해서 청와대에 제공을 했습니다. 실무로 했던 사람들이 누구냐면 기획조정관 조정실 심의관 박땡땡, 대법원 재판연구관 박땡땡입니다. 청와대 대법원이 청와대에 고용된 사립탐정이라고 하시죠.
네.
<laughs> 어떻습니까? 상당히 이게 비꼬는 질문입니다. 이게 법원을 모욕하는 질문입니다. 심각한 내용입니다, 이거. 그래서 지금 제가 후보자께 여쭙고 싶은 건 이런 겁니다. 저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법원 행정처 대법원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근데 자, 대법원장이나 임종헌 처장이나 또 그랬다 칩시다. 저 지시를 받은 법원 행정처 소속의 판사들은 도대체 그걸 거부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판사가 단 한 명도 없었단 말입니까? 이건 우리 직무가 아닙니다. 이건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뭡니까? 청와대에서 법무비서관들이 있는데 거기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반문할 만한 판사가 단 하나도 없었다는 얘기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법원 행정처의 의사결정 구조랄지 그 정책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우리 후배 법관들이 위에 있는 여러 선배 법관들과의 관계가 어떤지를 제가 잘 알 수는 없어가지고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은 우리 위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비판 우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저기 지금 임종헌 지시를 받아서 저 실무 행동을 했던 분들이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지방법원 부장급 이상이라든지 상당히 지금 현재 고위직 법관들일 겁니다. 저분들 현재 직무정지가 됐습니까? 현재 징계 절차 개시 중입니까? 저분들 저 내용에 대해서 법원 행정처에서 파악하고 있는 과정 중입니까? 아는 대로 답변해 보십시오.
일부 심의관들은 징계 절차를 밟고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지금 위원님 말씀하셨던 그렇게 거론됐던 당시의 심의관 전체가 지금 재판 업무가 정지되어 있지는 않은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직무 정지돼야 된다고 생각하시지 않으십니까?
그 당시 하여간 그 심의관들, 후배 법관들이 어떤 상황에서 했는지에 대해서 좀 제가 정확하게 알지를 못해서 위원님의 그 타당한 어떤 문제 제기에 대해서 공감하면서도 구체적으로 답변 드리기는 좀 어렵다는 점을 좀 양해해 주십사 말씀드립니다.
구체적 답변을 못하시면 대법관 후보자로서 아직 준비가 덜 된 거 아닙니까?
제가 이제 사실관계가 좀 명확하게 제가 파악된다 한다면 서슴없이 당당하게 말씀드릴 텐데 그 부분이 제가 지금 현재는 좀 부족한 단계다, 정확하지 않은 단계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김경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